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그 인터넷 때문에 그 인터넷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냥 가끔씩 즐기는 인터넷 고스톱 수준이 아니라 인터넷 도박 혹은 이제 스포츠 복권이 거의 도박화돼가는 그런 것들이 많이 다양한 여러 가지 아이템으로 좀 확산, 확산돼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지금 도박 중독의 그 진단에 대해서 혹시 나도 도박 중독이 아닐까 한번 체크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겠습니다.
네.
예, 첫 번째로 나는 도박과 관련된 말이나 행동을 많이 한다.
음.
나는 도박에서 크게 따는 판을 상상하기도 한다.
오.
가진 돈을 전부 잃을 때까지 앉아있는 편이다.
당연하지, 그거. 아이.
가족들에게 내가 도박한 사실을 알리지 않는다.
누가 알려, 누가 알려.
여행을 가면은 카지노에는 꼭 들르는 편이다.
잠깐, 있는 데는, 있는 데는, 있는 데는.
그건 다 줘야 돼, 예의상.
있는 데는.
그리고 심지어 카지노에 가는 것이 여행의 목적이었던 적이 있다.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뭘 아니야, 솔직히.
아, 그건 아니야.
도박 때문에 학교나 직장을 가지 않은 적이 있다.
그건 아니야.
예, 그리고 대박을 맞아 크게 따면 도박을 안 할 생각이다.
그건
네, 지금 보니까 한 개 이하는 그냥 사교성 도박으로 그냥 게임으로 즐기는 정도라서 괜찮고요.
게임이요. 네.
그다음 문제가 이제 두 개에서 네 개 사이.
어, 어, 저 저 네 개요.
세 개인데. 이분들은 문제성 도박의 가능성이 있다.
가능성.
초기 단계. 초기 단계.
아, 또 나,
살을 잘라야 되네요.
그 문제가 이제 다섯 개 이상이신 분들은 병적 도박.
아!
예, 아까 말씀드린 도박 중독의, 도박 중독의 가능성이
나, 나도 여덟 개야.
병적 중독이라고 해서 구속력이 있다는 거지.
있다예요.
구속력.
그럼 치료를 받아야 하나요?
약 먹으면 돼요, 약 먹으면?
올백은 어떻게 돼요, 올백은?
올백은 당연히 치료 받으셔야죠. 네, 이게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있는데 그 중독의 진단 기준에서 제일 중요한 건 보통 네 가지를 봅니다. 첫 번째는 내성이 생기는 거예요.
음.
처음에는 천 원짜리를 걸다 나중에 만 원짜리를 걸게 되고 옛날에는 뭐 전에는 일주일에 한두 번 즐겼는데 언젠가부터 매일 하게 되고 횟수나 그 돈을 거는 양, 그 돈의 액수가 올라가게 되고요. 두 번째가 금단 증상이 생기게 되죠. 도박을 안 하게 되면 계속 하고 싶은 생각이 나고 도박한 카드가 아른아른거리고 이런 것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사회적 기능이나 직업적 기능의 손상이 옵니다. 예를 들면은 녹화 시간에 뭐 계속 미루게 된다라든지 혹은 일을 뭐 빵꾸 낸다라든지 뭐 이런 일들. 그 다음에 네 번째 제일 중요한 게 대인관계 문제가 생기죠. 뭐 돈을 빌리면서 주변 지인들로부터 신뢰를 잃게 된다라든지 가족들과 문제가 생긴다라든지 이런 네 가지 해당이 될 때 저희가 이제 병적 도박, 도박 중독이라는 진단을 내리게 돼요. 근데 어쨌건 다섯 개 이상 해당, 해당되셨던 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